한국이 러시아인에 대한 비자 면제를 유지한다고 하자 러시아 언론들이 대서특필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최근 중단됐던 비자 면제가 다시 풀리면서 러시아인 망명자들의 숫자가 폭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국토전략국의 러시아의 한국 비호 국가 지정으로 인해 파탄 날 뻔했던 한 러 간 비자 면제 협정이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러시아 국민들이 무비자로 입국할 수 있는 나라 중에 선진국으로 분류되는 국가는 터키, 이스라엘, 한국 단 세 나라뿐입니다. 이 때문에 한국이 비자 협정을 파기해버리게 된다면 러시아 국민들의 숨통은 완전 꽉 막혀버리게 됩니다. 북한과 같이 고립국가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한국과 러시아 간 통행이 막혀버리게 된다면 의료 서비스 분야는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한국에서 의료 서비스를 받던 상류층들은 더 이상 고급 의료 서비스를 받게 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한국에서도 어느 정도 소리가 있습니다. 러시아인 의료 관광객들은 한국의 입장에선 매우 좋은 관광 수익원이었습니다. 병원에서 치료를 받을 뿐 아니라 체류하는 기간 동안 소비하는 돈이나 각종 소비가 지역 경제에 큰 도움이 됐고 통역 서비스나 각종 부가 서비스가 추가되면서 의료 관광객 한 명당 중형 자동차 넉 대를 판매한 효과가 있었습니다. 크림반도 강제 병합 사태 직전 러시아 의료 관광객은 하락 추세였으나 2019년까지는 꾸준한 상승세를 기록하였습니다. 러시아 상류층들과 중산층 이상의 주민들 상당수가 한국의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 한때 수익성 감소로 어려움을 겪던 한국 의료계에서는 즐거운 비명을 지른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2020년 세계적인 팬데믹 사태로 인해서 향후 무비자 협정이 일시 중단됐었으나 다시 4월부로 재개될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러시아 인테르팍스 통신은 한국이 러시아인에 대한 무비자 입국이 재개된다며 대서특필하고 나섰습니다. 초 한국이 러시아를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후로 대 러시아 금융제재에 동참한 이후로 한국 정부 측에서 러시아인에 대한 입국 금지 및 비자 면제 협정 파기가 예상됐었으나 다시 재개된다는 소식은 러시아로서는 매우 다행인 소식이며 내부 선전 수단으로 사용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세계적인 금융 제재가 시작되면서 러시아 시민사회에서는 러시아가 세계로부터 고립될 것을 기며 러시아 국민들은 공포감에 휩싸인 상황입니다.
러시아인들이 친숙하게 먹던 맥도날드, KFC 등 글로벌 브랜드들이 대거 철수를 하자 러시아인들 사이에서는 러시아가 소련과 같이 고립된 것과 심지어는 거대한 북한이 될 것 같다는 공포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비자 없이 방문을 할 수 있는 나라가 있다는 것은 러시아 국민들에겐 숨통을 키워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러시아 인테르팍스 통신은 한국에서 4월부터 러시아인에 대한 무비자 입국 중단 조치가 해제된다고 대서특필했습니다. 유학생 치료를 위한 환자 외교관에 해당하는 사람들에게만 허용되고 관광 목적의 무비자는 아직 풀리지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한러 양국은 2013년 크림 반도 사태가 발생하기 전 비자 면제 협정을 체결했고 관광 단기 방문 목적으로 상대국을 찾을 경우 비자 없이 60일 동안 체류가 가능합니다. 이로 인해서 러시아인 망명자가 속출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현재 러시아 당국으로 핍박받고 있는 언론인 블로그 활동가들이 속속 러시아를 떠나 해외로 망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해외에서는 러시아인에 대한 반러시아 정서가 확산되어 위협적인 상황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아니라 그들이 망명하고자 하는 주요 선진국들은 이미 러시아인에 대한 비자 승인을 해주지 않을 뿐 아니라 입국자가 허용이 안 되고 있는 상황에서 4월 1일부로 러시아인에 대한 비자 면제가 재가동되면 한국으로 망명자들이 대거 유입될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현재 러시아인 난민 신청자는 한국 내에서 사상 최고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010년 기준 법무부가 발간한 통계연보에 따르면 한국을 정착지로 삼은 난민 신청자 숫자가 급증하고 있으며 현재 한국에 난민 신청을 한 외국인 국적자들 중에서 2.1국가가 러시아인 상황입니다. 2010년 한 해 동안 무려 2,829명이 신청을 하였는데 2010년 발생한 세계적인 팬덤 위기 상황으로 잠시 주춤하다가 우크라이나 사태의 여파로 2012년 4월부터는 러시아인들의 입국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현재 러시아에서 한국으로 올 수 있는 직항 항공편은 대부분 중단된 상황입니다. 그런데 강원도 동해시에서 페리를 통해 한국에 입국할 수 있는 방법이 마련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블라디보스토크에서 출발하는 페리호에 러시아 체류 한국인들의 탑승을 허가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블라디보스톡 페리는 강력 상황으로 화물 노선만 운영 중이었으나 방역 당국의 도움을 받아 여객 수송을 다시 재개할 수 있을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만약 선박을 통한 여객 수송이 블라디보스토크에서 재개된다면 한국인뿐 아니라 러시아인들의 한국 입국도 4월 이후부터는 크게 증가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러시아인들의 한국 입국이 크게 늘어날 것으로 관측되는 가운데 1,000만 명으로 불어난 우크라이나 난민 수용에 소극적인 한국의 따가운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난민이 한국에 난민 신청을 한 건수는 현재 0건입니다. 이 때문에 난민 신청이 없어서 한국 정부 차원에서도 대응을 할 수 있는 방안이 마땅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현재 공식적으로 집계된 우크라이나 난민의 숫자는 350만 명으로 집계되고 있으나 유엔 난민기구 측에서는 1,000만 명이 발생했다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1,000만 명을 폴란드나 헝가리, 슬로바키아 등 주변 국가들이 수용하기에는 한계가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한국에서는 우크라이나의 고려인의 경우에는 비자 발급 서류를 간소화하여 고려인들의 한국 입국을 비교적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상황입니다. 재한 우크라이나 단체들에서는 경제력 순위 10위권 국가 중에서 친러시아 성향인 중국과 인도를 제외하고는 모두 우크라이나 난민을 수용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한국은 소극적이라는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난민 집단 수용을 하게 될 경우 유력한 곳으로 부산광역시가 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 부산에는 베트남 전쟁 때 난민들을 수용하던 난민보호소가 있었습니다. 시 3천여 명의 베트남 보트 피플들이 해운대구의 난민 마을에 무려 18년여 동안 한국 정부의 보호를 받았습니다. 현재의 부산광역시는 편리한 인프라와 일자리가 있음에도 꾸준한 인구 감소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때문에 빈집들이 증가하는 추세이며 특히 한국전쟁 때 자리 잡은 도심지의 산동네 지역의 경우에는 그 상황이 매우 심각한 상황인데 현재의 부산광역시에서는 빈집들을 조사해 라이트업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빈집들에 다시 사람들이 살 수 있게 주택수리나 쉼터 조성, 주차장 조성 등을 진행하고 있는데 여기에 우크라이나 난민들을 수용할 수 있게 된다면 대도시 인프라를 누릴 수 있어서 우크라이나 난민들이 선호할 수 있을 것이란 관측이 나옵니다. 현재 부산에는 러시아계 주민들이 이미 많이 건너와 살고 있고 이들 대다수는 우크라이나를 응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부산광역시를 중심으로 우크라이나 러시아인의 평화로운 이주시가 새롭게 조성된다면 인구가 줄어가는 한반도에 새로운 활력을 줄 수 있고 새로운 국제적인 문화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으로 관측됩니다. 1920년대에는 러시아에서 적군들과 싸우던 우크라이나계 주민들이 블라디보스토크에서 한반도의 원산항으로 대거 피난해와 해방 때까지 조선인들과 함께 살아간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조선에 정착한 우크라이나인들과 러시아 백군들은 조선에 정착해 독특한 카페나 서구식 문화를 조선에 소개하면서 한국의 수많은 문학가들과 예술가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또다시 100년 만에 비슷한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과연 한국인들과 러시아인 우크라이나인들이 서로 사이좋게 살 수 있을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